그래, 너가 이렇게 큰 건 다 아빠 잘못이다. 널 잘못 가르친 아빠를 때려라. 아야, 아직 안 준비 안 됐다고. 예전에 제 친구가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해줬어요. 자기가 이제 한국에 내한온 외국 래퍼의 공연을 보고 공연이 끝나고 이제 공연장을 나오는데 어떤 한 흑인 무리가 있었대요. 한 네다섯 명 정도 되는 흑인 무리가 덩치도 엄청 크고 키도 엄청 컸다는데 그 흑인 무리가 이제 나가면서 앞에 있는 여성분 엉덩이를 팍 쳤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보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너무 놀라고 내 친구도 너무 놀라고 그 당사자 여성분도 너무 놀라서 무슨 말을 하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 일단 너무 덩치도 크고 무서우니까 차마 어떤 말을 하지 못하고 그냥 가셨다는 거예요. 물론 주변에서도 선뜻 도와주지 못하고 내 친구도 너무 화가 나는데 아무것도 결국 하지 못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 이야기를 듣고 저도 너무 무력함을 느꼈던 게 뭐냐면 내가 그 자리에 있었어도 과연 어떤 액션을 취할 수 있었을까? 아무 액션도 취하지 못했을 것 같은 거예요. 뭐 달려가서 그 흑인을 잡고 아, 이 여성분한테 빨리 사과해라 이렇게 말하고 싶은데 이걸 또 어떻게 영어로 해야 되지? 너무 또 어버버하면은 되게 우스워 보이지 않을까? 이런 걱정부터 하고 있고 되게 하남자 같은 모습이죠. 뭐 사실 그냥 가서 한국말로 소리치든 막 욕을 하든 그렇게 했으면 됐을 텐데 그런 걱정부터 하고 있는 제 모습이 되게 무력감이 느껴졌어요. 근데 만약에 이제 그렇게 했을 때, 만약 그렇게 이제 사과를 하고 있을 때 그 외국인들은 순순히 사과를 또 안 했을 것 같기도 하고, 그러면 또 어떻게 해야 되나? 그 사람들이 만약에 폭력적으로 나온다면 내가 수적으로도 밀리는데 주변 사람들한테 도움을 구해도 과연 사람들이 날 도와줬을까 이런 생각도 들고, 요즘 또 남 도와주면 골치 아픈 일들만 늘어난다는 인식이 강해져서 서로 잘 도와주지 않는 사회적 분위기가 형성되고 있는데, 또 물론 제가 그렇게 용기를 냈으면 또 한국인 특성상 또 뭉칠 땐 뭉치잖아요. 분명 도와주시는 분들이 있었을 거라 생각해요. 어쨌든 이런 생각을 하기 전에 난 당장 그 순간에 튀어나가서 어떤 액션을 취할 수 있었을까? 또 어떻게 액션을 취하는 게 가장 현명한 대처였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뭐 제일 바람직한 대처 방법은 바로 그 흑인을 잡아놓고 경찰을 부르는 거겠죠? 근데 만약에 또 경찰이 올 동안 그 흑인이 이렇게 위협적인 자세를 취한다면 내가 잘 할 수 있을까? 이래서 평소에 운동을 좀 해야 되나 싶기도 하다가도 타고난 피지컬은 또 어쩔 수 없기 때문에. 근데 또 이렇게 만약에 도와줬어, 막 사람들도 막 도와줬어, 다구리를 까서 죽여 팼어. 근데 과연 그 여성분이 이렇게 대처하기를 원했을까? 이렇게 누가 도와주기를 원했을까? 아니면 그냥 조용히 가기를 원했을까? 그것도 머리 아프더라고요. 어떻게 해야 가장 현명한 방법이었을까요? 여러분들의 의견이 궁금합니다. 계열받네. 진짜 그냥 마음 같아서는 내가 피지컬도 되고 하면은 바로 이제 가가지고 <clears throat> 하면 이제 걔가 이샤 얘야. 이게 제일 진짜 참교육이긴 한데, 제일 속 시원한 참교육이긴 한데 그렇게 못하니까 아, 스트레스 받아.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런 일이 일어났을 때 진짜 주저없이 달려가서 우리 자국민을 조금 위해서 행동할 수 있는 제가 됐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도 조금 도와주셨으면 좋겠고, 저는 그렇게 좀 그런 인생을 살고 싶습니다. 물론 폭력은 잘못된 거지만 저는 그냥 그렇게 불의를 보고 넘어가지 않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근데 또 이러면서도 걱정되는 게 뭐냐, 그래 내가 뭐 유튜브를 안 했으면 몰라. 근데 유튜브를 하고 있으면은 어쨌든 내가 쳤어, 한 대라도 쳤어. 그러면 저는 이제 폭력 사건에 연루가 되겠죠? 그러면 이제 유튜브도 못하게 될 거고 논란이 생길 테니까 그래도 이런 사건 나면은 시원하게 치겠습니다. 그래도 구독해주세요. <laughs> 저 유튜브 생각한다고 또 주저하는 것도 진짜 하남자야. 저는 그런 일 있으면 시원하게 갈기겠습니다. 제 기준에서 불의라 생각되는 일이 있으면 갈길 테니까, 그런 일 만약에 이제 뉴스에 떴다, 준빵조교 <laughs> 길거리에서 외국인 폭행 떴다 막 그런 거 뜨면은 그냥 아, 인양반 갈 때도 예술로 가는구나 그러고 그래도 응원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만약에 누군가 패고 있는 모습을 보면은 아니 혹시 제가 누군가 패려고 하다가 막고 있는 모습을 보면은 그래도 좀 도와줬으면, 자국민끼리 그러면 좋겠습니다. 진심으로요. 계열받네. 또 이렇게 누구 막 때린다 생각하니까, 때리는 거 말하다 보니까 생각나는데, 요즘에 또 친구들이랑 그런 얘기를 했어요. 좀 얘기가 이상한데, 너는 자식 체벌할 거냐 안 할 거냐. 요즘 막 릴스나 그런 거에도 많이 뜨잖아요. 금쪽이 같은 애들. 그런 거 보면 근데 또 댓글들이 쟤네들 안 맞아서 그런다, 쟤네들 진짜 몇 대 맞으면 다 낫는다, 그런 댓글이 진짜 많거든요. 사실 이건 지극히 제 의견이지만 저도 뭐 선을 넘었을 때는 어느 정도의 매는 필요하다. 아니, 내 자식은 내가 어느 정도 매는 때릴 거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물론 뭐 상식 선에서 말하는 거예요. 손찌검 같은 거 절대 아니고 진짜 매, 훈육을 위한 매. 근데 그러면서도 또 고민이 되는 게, 아들은 솔직히 아들은 편하게 때리겠어.
분명히 애들은 저도 그렇고 자라면서 사고를 칩니다. 사고를 치고 분명히 잘못을 하게 돼 있어요. 아무리 이렇게 얌전한 애도 아직 잘 모르니까 잘못을 저지를 때가 분명 발생할 거란 말이죠. 근데 그 잘못의 강도가 선을 넘었을 때는 좀 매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예를 들어서 막 아들이 도를 지나친 장난을 하는 거죠. 막 말대꾸하거나 아빠한테 욕하거나 막 내가 무슨 말을 해도 응, 뭐 네 엄마, 내 할머니 막 이래. 이 새끼 맞는 말이긴 한데 기분 나쁘잖아. 아니 네 엄마부터 잘못했잖아. 아, 손 찍으면 안 됩니다. 절대 안 되고. 그래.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도 사실 아들은 좀 마음 편해요. 남자 대 남자로. 야, 일로 와. 오늘 맞자. 너 잘못했지? 시원하게 한번 맞자. 너 이건 잘못한 거야. 남자 대 남자로 내가 알려줄게. 잘못했지? 엎어. 맞자. 막 이거는 이제 이렇게 아들은 그냥 남자 대 남자로 때릴 수 있어서 편할 것 같은데, 딸은 아빠 입장에서는 조금 어려운 거죠. 그래서 뭐 딸은 엄마가 교육해야 된다는 말도 있고, 딸은 뭔가 여자를 때리는 느낌이라서 제가 여자를 많이 안 때려봐서, 아예 안 때려봐서 <laughs> 태권도 할 때 때려봤어요. 태권도 할 때. 아무튼 여자를 때려보지 않았으니까 너무 이제 조심스러운 거죠. 치면 부서질 것 같고. 근데 또 생각해보면 아니야. 똑같은 훈육인데 아들, 딸 이거 차별을 두면 안 되지. 심지어 또 어릴 때는 여자가 발육이 더 빨라. 그리고 남자보다 더 커. 엎어 이 새끼야! <laughs> 이렇게는 안 때립니다. 이렇게는 안 때리고 어쨌든 때릴 수 있다. 여자도 이렇게 때릴 수 있지. 내 딸인데 내가 잘못된 행동 가르치겠다는데 뭐라 하지 마. 그래 아들, 딸 이제 둘 다 때릴 수 있어. 이렇게 훈육을 해. 근데 요즘 막 금쪽이 같은 애들 보면은 그걸 넘어선 애들이 있어요. 만약에 막 때리려고 하는데 아 싫어, 안 맞아! 아빠 가정폭력으로 신고할 거야! 이러면은 어떡하지? 걔가 선을 많이 넘어서 내가 뭐라 했는데도 뭐만 하면은 뭐 가정폭력 신고할 거다. 그렇게 아예 더 삐뚤어져 버린 애면 어떡하지? 사실 마음 같아서는 나가라고. 근데 이건 걘 또 나가서도 남한테 피해줄 것 같아서 안 돼. 그렇게 그 정도의 머리를 갖고 있는 애면은 나가서도 남들한테 피해주기 때문에 오케이. 이럴 때 이제 또 옛날 시절에 많이 썼던 치트키 있죠. 그래, 너가 이렇게 큰 건 다 아빠 잘못이다. 내가 너를 잘못 가르쳐서 이렇게 된 거다. 널 잘못 가르친 아빠를 때려라. 하고 이렇게 딱 줘. 근데 그 정도면은 진짜 세게 때리지 않을까? 아, 야, 잠깐만. 시작하면 때리라고. 아, 야, 아직 안 준비 안 됐다고.
아빠가 미안하다. 몇 대 남았어? 아들, 너 일진이야? 내 잘못 아닌 것 같아. 씨, 내가 왜 맞고 있지? 맞짱 깔아 그냥. 야, 그럴 거면 앞다리로 들어와. 진짜 이러면 어떡하죠? 큰일이네. 심지어 애가 이제 막 커가지고 나보다 덩치가 막 더 커. <laughs> 그러면은 그때는 진짜로 뭐 매도 안 맞을 거고 <laughs> 내가 원하지 않아도 내가 맞을 수도 있잖아. 어떡하지? 어쨌든 그래도 아마추어 싸움에서는 선빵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그러면 선빵을 갈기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아들, 일로 와. 잠깐만. 진짜 이건 이겨야 돼요. 남자 대 남자야 이거는. 아들, 너 이거 잘못해. 와, 근데 이거 지면 뭐야? <laughs> 지면 뭐야? 빗나가면 진짜 최악이다. 이렇게 쳤는데 아들이 싸움 잘해. <laughs> 막 싸움 개 잘해. 뭐야? 아들, 아들, 방에 있어? 아들, 방에 있어? 아들 낳으면 안 되겠다. 오늘의 결론. 아들보다 싸움을 잘하자. 놔라. 놔라. 아들, 놔. 아빠 아프다. 야, 하나 둘 셋 하고 놔. 엄마 걸어. <laughs> 네 엄마 걸어. 나 와이프 건다. 하나, 둘, 셋. 이 새끼. 이 새끼 엄마를 버려, 임마!